자, 오늘 해볼 게임은 Cursed Baby라고 하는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이고요. 어, 스토리는 수잉, 수리공으로서 당신은 낡고 쇠퇴한 아파트 건물을 수리하는 일을 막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어둠 속에는 불길한 무언가가 숨어 있습니다. 건물에는 귀신이 들렸고 복도를 기어다니는 저주받은 아기는 당신을 가두기 위해 다가옵니다. 라고 합니다. 바로 갑시다. 게임 스타트. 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첫 번째 과제는 건물 주변에 여러 <laughs> 물이, 저도 물이라서 지금 translate 보고 있습니다. 건물 주변에 여러 가지 수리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를 수리하는 것입니다. 도구를 모으려면 지하실로 가세요. 그런 다음에 일 층에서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 행운을 빌어요. 유지관리사. 어, 그러니까 나는 지하를 내려갔다가, 아, 이 우측에 나오네요. 우측에 Get tools from the basement 라고 나오는 거 보니까 일단 퀘스트 같은 거는 지하, 아니, 우측 상단에, 아니, 좌측 상단에 다 보이는 것 같네요. 나 아파트 관리사인가? 관리하는 그냥 관리인인가 본데? 근데 왜 애기가 나를 방해하지? 싸가지 없는 애기? Grab tool. 오케이. 방금 상당히 많은 양의 작업 도구들을 먹었어요. 다시 일 층에서부터 차근차근 시작하면 되는 거니까 어디부터 들릴까? 일 층부터 갑시다. 일 층. 아, 일 층이지 여기가. 사 번, 삼 번. 사 번부터 가죠. 삼 번부터 가죠. 잠겼네요. 사 번부터 갈게요. Flashlight 없네. 뭐 밝으니까 상관없으려나? 냉장고. 어? 와우! 이런 것도 가능하구나. 삼 번. 청소기도 있네? 뭐지? 여기 불나고 있어요. 이유는 몰라요. Read. 어, 날짜 천구백팔십오 년 일월 십이일. 우리는 마침내 오늘 새 집으로 이사했습니다. 루카스는 그의 새로운 방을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희망을 느꼈고요. 힘들긴 하지만 여기 상황은 나아질 거라고 믿어요. 에블린. 무언가 남긴, 집주인이 남긴 쪽지 같은 건가 봐요. 이게 뭐야? 리페어. 잘못된 툴을 가지고 있다. 제대로 된 툴을... 이것도 아니네요. 예? 이렇게 고치는 게 맞아? 아니 이거 지금 두드리면 터질 것 같은데 일단 소화전부터 가지고 와가지고 <laughs> 소화, 소화기로 고쳐야 돼. 일단 물부터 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 고쳐볼게요. 그래요. 한 번 더.
어, 일단 저는 능력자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기술을 배우십시오. 기술을 배우면 어디 가서 꿀리지 않게 살 수 있어요. 다음에 이쪽 잠겼고요. 이거는 뭘까? 이거 납땜? 아닌데? 아, 이거 시멘트 바르는 거다. 일 번 방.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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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거 그냥 이렇게 푸면 된다. 아니네요. 태우는 거 안 되네요. 빨아들이는 거. 그냥 진짜 유지보수 하는 건가 봐. 관리해주는 거. 이것도 읽고 가죠. 우리가 이사한 후로 존은 이상하게 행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아파트에 나쁜 에너지가 있다고 계속 이야기하고 그것을 정화하고 싶어 합니다. 우리가 도착한 이후로 루카스는 이상하게 까다로워졌습니다. 에블린. 아까 사, 오 방에 있던 사람이 왜 여기에다가 쪽지를 남겼을까? 일 호 방인데 여기가. 근데 내용 자체는 에블린을 위주로 이어서 가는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이상한 책 몇 권을 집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는 그것들이 우리를 보호하기 위한 것이라고 했지만 그 의식과 상징은 불안함을 줍니다. 루카스는 이제 평소보다 더 많이 울고 있습니다. 또, 또 남편이라는 놈이 또 그냥 아주 이상한 데다가 손을 댔어요 또. 에휴, 진짜 한심하다 한심해 아주요. 이런, 이런 거 고쳐야지 또. 아, 납땜할 때, 납땜할 차례구나. 오케이, 좋아요. 소리가 조금 시끄러우면 말씀하십시오. 줄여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애기 몇 살일까? 저렇게 빨, 빨딱 서있네? 나는 무슨 그 장난감인 줄 알았어. 신... 애기야? 거기서 뭐하니? 뺨 맞을래? 아저씨 지금 위험한 거 들고 있다. 가만히 있어. 죽고 싶지 않으면. 가만, 가만히 있어. 가만히, 가만히. 쫓아갑시다. 어디로 갔죠? 오 번 방. 잠겼네요? 아? 육 번 방도 잠겼어요. 칠 번 방. 팔 번 방도 일단 한번 열어볼까? 양쪽 다 열리네. 다른 데 먼저 봅시다. 어, 부두술 했구나. 우리 남편분이 청소 한번 하고. 오월인가? 메이가? 모르겠네. 다음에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존은 루카스가 저주받다고 믿으며 의식에 집착합니다. 저는 제 아기를 보호할 힘이 전혀 없다고 느껴집니다. 루카스가 애기고 존이 아빠. 그 다음에 에블린이 엄마. 딱 이 정도인 것 같죠?
바람이야, 바람, 바람. 이런 거 다 바람이에요, 그냥. 지 혼자 멋대로 움직이는 거. 과학적으로 설명이 안 돼. 다 바람이야, 저런 건. 저는 어젯밤 루카스의 방에서 존을 발견했는데 그의 침대 위에서 무언가를 주문하고 있었어요. 루카스는 무서워서 전에 없던 비명을 질렀습니다. 우리가 걱-, 너무 걱정돼요. 결국에는 사고를 치고 있죠. 아빠라는 사람이. 결국에 아빠 때문에 이 의식이 이루어진 거네, 그러면. 아빠가 뭔가 불안해서. 야, 씨. 이렇게 고쳐지면 그런 거 할 필요도, 아, 위에 뜨는구나. 티비를 고치고 십일 번 방에 들어가서 제너레이터를 고치고 그 다음에 페, 피퍼? 피페? 십이 번 방에 가서 피페를 고쳐라. 너무 깜깜한데요? 아, 파이프. 다 알아요. 여러분들 시험한 겁니다, 그냥. 다 알아. 아, 참 진짜 다 알아요. 다 알아. 다 안다고 말했어요. 조용히 해요. 나 지금 무, 무기 들었다. 조용히 해. 조용히 해요. 나 무기 들었어. 가만히 있어. 고칩시다. 리페어. 하? 이 사람 기술이 좋나봐. 그냥 뚝딱뚝딱 드라이버를 조금만 돌리면은 티비가 고쳐지고, 벽을 조금만 문 떼면은 벽이 고쳐져요. 안녕, 아기야? 뒤지고 싶어? 아니, 애기한테 말하면 안 되지. 자, 너도 고쳐. 미안. 야, 너 왜 들어와? 너 왜 들어와? 미쳤어? 들어오지 마. 오지 말라 했어. 오지 말라 했어. 꼬맹이. 갔어요. 다음에 십일 번 방. 여기 있다. 십일 번 방에서 제너레이터가 뭐야, 근데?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존의 의식이 너무 심해져서 이제 루카스는 사라졌습니다. 아직도 아파트 안에 아기 울음소리가 울려 퍼지는 걸 들을 수 있어요. 아빠가... 아, 혼잣말입니다. 아, 크흠, 크흠, 크흠. 다 알고 있죠. 아, 아, 또 뚝딱뚝딱 하면 되겠다. 오케이, 좋아요. 다 알고 있어요. 아마도. 자, 이제 용접하러 가죠.
문을 열고 여기 용접까지. 일단 뭐 그렇게 어려운 게임은 아닌 것 같다. 다음에 올라갑시다. 위로. 왜 이렇게 그을렸냐? 뭔가 쪽지 이것까지. 어, 루카스는 더 이상 장난감으로 놀지 않습니다. 나무로 된 기차가 그냥 바닥에 놓여 있어요. 그의 이런 모습을 보면 가슴이 너무 아프네요. 이 전까지 바로 어? 아, 위에 이제 무슨 머신? 고치면 되나봐요. 십육 층. 아, 십육 번 방. 카퇴. 루카스는 아파트 곳곳에 나무 비행기를 날리곤 했습니다. 이제 그것은 마치 기다리는 듯이 손대지 않은 채 그대로 놓여 있습니다. 그가 돌아오길 바랬습니다. 이게 아마 이제 손대지 않는다는 거겠죠? 나무 비행기에. 이 의식이 잘 되어 그가 평화를 찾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지만 아기는 저주받고 있죠. 이래서 부두술, 강령술 이런 걸 하면 안 돼요. 왜 이렇게 새까매? 도대체가? 나 이거 들어가는 거 맞아? 뒤에 보면서 갈까? 아니, 앞에 보면서 가자. 잠깐만, 방, 방향 좀 잡고 갈게요. 여기서 일로. 어, 깜짝아! 와, 쟤 또 귀여운다. 와, 쟤 또 귀여운다. 저 그지 같은 놈. 애기야. 애기야, 왜 또 귀여울까? 울무벌레처럼. 왜 그럴까? 진짜 울무벌레처럼, 울무벌레처럼 생겼네. 좋습니다. 별로 안 무섭네, 이 정도는. 아, 아, 맞다. 애기는 원래 귀여워야 되는구나. 아이, 천장으로 왜 귀여울까? 아, 앞에, 앞에 수식어가 빠졌어요. 천장으로 왜 귀여울까? 싸가지 없는 애기. 절로 가라는 건데? 저 뭔데 저기? 다른 방 아니야? 안녕? 안녕 애기야. 애기 진짜 못생겨, 아니 이쁘다, 귀엽다, 잘생겼다. 나중에 대성할 놈이네. 벌써부터 얼굴에 피를 묻히고 댕기고 싸가지 없는 놈. 네? Find the flashlight. Flashlight를 찾아라. 어디서? 아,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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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지하 내려가면 되겠지, 이제. 아, 지하고 개뿌리고 아무 데도 안 가도 되네요. 픽업. 아? 이건 좀. 안녕하세요?
읽을게요. 나는 루카스의 장난감, 음, 즉 기차, 비행기, 말을 모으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제때 전부 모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직 여기 남아 풀려날 때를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요거 장난감들 말하는 것 같은데요? 아, 가져오라는 것 같아요. 들어가서 바닥에 어딘가에 있는 장난감을 찾아와라. 여기서? 방금 전에 저기 누구 서 있었는데? 아, 아빠 때문에 이게 도대체 뭐하는 짓이야? 나 엘리베이터 여기 냉장고에 숨어야 되나? 아니네요. 아무 진짜 한 치 앞이 안 보인다. 야, 리썰 컴퍼니도 저 끝까지는 보여주는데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손전등? 구시대에 뭐 이 언제야 그 큰 덩어리 그건가? 손전등이? 없어. 어, 이거 혹시 열어야 되나? 안 열어도 되네요. 맵이 생각보다 많이 넓어요. 아, 장난감 하나. 오케이. 토이 하나 얻었습니다. 조랑말. 그 다음에 없어요. 여기 있겠다. 여기 있다. 아, 호수, 호수네. 트레인? 없어요. 설마 막 중간에 있고 그러진 않겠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이제 마지막 기차. 저거 뭔가 실루엣이 있지 않아요? 뭐 걸어다니는 거? 그쵸? 일로 가까이 오는 것 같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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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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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오지 마. 죽여버릴 거야. 가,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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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기분 탓 아니잖아? <laughs> 안아줘요, 안 돼요. 어디까지 왔어? 아, 느려, 느려. 생각보다 느려. 이거 tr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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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ain. 먹고 도망가요. 어디로? 나 나가는 길을 몰라. 가까이 오고 있나? Return to altar. 나가라는 거겠죠? 다시 돌아가라. 아, 여기 있다. 애기 얼굴 좀 구경하고 올 걸 그랬나? 기껏 뚜벅뚜벅 걸어서 오는데. 그쵸? 오케이, 좋습니다. 다음 방. 십 얼러리? 아, 빌딩에서 나가기. 그래요, 나갑시다. 이제 뭐 할 일 다 했으니까 오늘 하루는 가서 맥주나 쳐.
어떻게 나가지? 여기? 여기? 근데 일로 못 나가잖아. 잠깐만, 일로 나갈 수 있나? 어? 어, 나이스. 근데 이 가족이 루카스 가족인가봐요. 당신이 해준 것에 감사드립니다. 제가 루카스의 장난감을 제때 모으지 못했지만 당신 덕분에 모든 것을 바로잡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 아기가 마침 네, 쉴 수 있게 되었고 나도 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감사합니다. 어? 이대로 끝이야? 얘네 지금 이거 다 모였다는 것 같은데 이제 나는 저주를 풀었고 집으로 나가서 그냥 빌딩에서 나가면 된다라는 것 같죠? 에블린이 이제 괜찮다라는 것 같은데 근데 조는 결국에는 쓰레기네요. 마무리로. 기어 나오지 마. 나 분명 말했어. 분명 말했어. 나오지 말라고. 갑툭튀 마무리됐다고 게임. 아이 홀리 퍽. 그래요. 갑시다. 그래요. 난 분명 이런 데로 들어온 적이 없는데 왜 이렇게 돼 있을까? 안녕. 애기야. 아? 애기야. 존? 에블. 어, 깜짝아. 존? 아! 내 이럴 것 같았지. 내가 이럴 것 같았지. 그래요. 그래, 빠지면 심심했다. 됐다. 자, 어쨌든 오늘 해봤던 게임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공포게임이었던 Cursed Baby라고 합니다. 어, 마무리로 예상했던 것처럼 애기가 싹바가지 없이 튀어나왔는데 그 정도야 뭐 별거 아니죠. 다음 게임 가보도록 합시다. 자, 끝.